안녕하십니까, 물고기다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팁이라고 할 수 있으면 팁 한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케이. 먼저 설정에 가시면 접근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접근성에 가보시면 투사체 표시라는 게 있습니다. 이 투사체 표시 아주 편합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을 쏘죠. 이렇게 적이 저한테 활을 쏘게 되면 투사체 표시를 하시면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그러면 여러 명의 궁수가 저를 잡을 때는 이런 표시가 많이 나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편하겠죠. 예. Yeah. 오케이.